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선교 기간 동안 좋은 날씨 가운데 많은 일본 영혼들이 이 교회에 와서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고 갔습니다.
선교는 현장에 있는 저희들도 참 사역이 중요하지만 함께 중보해 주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보기도에 힘입어서 저희들이 사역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한성교회와 함께 연합해서 일본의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도록 함께 기도하며 동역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저희 선교사 부부와 WCFC 리더들은 이번 한성교회 선교팀을 통해 영혼 구원을 위해 다시 한번 결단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네시아 가운데 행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한성교회 사랑합니다.
Tatlo.